좀 내가 잡고 있는 거. 아우, 씨. 저 스패너 하나만 줘봐.
한 주유소, 누가 봐도 수상해 보이는 무리들이 열심히 기름을 빼내고 있습니다.
야, 재우야, 너 저거 얼마 차나 봐봐.
적당히 좀 찬 것 같은데.
적당히 그 아유, 됐어, 이 새끼. 꽉 찬 말해.
네.
오고 가는 따스한 덕담 속 일이 막바지를 향해 가던 가운데 갑작스레 터져버리는 스프링클러.
여기 비춰봐.
완마, 여기 유전 터졌다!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서 샘솟는 기름에 경찰까지 당도하시고 얘네는 준내 튑니다. 가까스로 경찰을 따돌린 이 남자의 정체는 더칼렙!
네, 2019 고교야구 전국대회 봉황대기 결승전 이곳 목동야구장에서 생생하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루상의 주자는 모두 꽉 들어찼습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말로 경기를 끝낼 수 있는 기회가 이 타석에 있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팀을 승리로 이끈 한 번의 스윙.
신광호의 타석 2-2. 2, 3루 주자 홈으로 세이프! 경기 끝! 경기 끝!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완벽에 가까운 스윙을 신광호 선수가 보여준 겁니다.
바로 우리의 주인공 신광호. 언제나처럼 고교 야구팀에서 활동해오던 그는 어느 날 프로 구단에서의 신고 선수 제의를 받게 되는데,
광호 너 연습생 오퍼 들어왔다.
네?
KT에서 신고로 너 데려가 준대. 그런 줄 알고 있으면 돼.
자, 여기서 신고 선수라 함은 로스터 외에 추가로 등록되는 연습생 선수, 쉽게 말해 임시의 임시, 현재는 육성 선수라는 명칭으로다가 불리는 비정규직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버지는?
따라서 얘가 지금 요런 표정으로다가 우리 하늘 같은 코치님한테 퉁퉁거리는 이유는,
싫은데요?
뭐?
저 드래프트 자신 있어요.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아, 전문 용어 또 나왔네. 잠깐만 다시 정리하고 가실게요. 자, 이 드래프트란 또 무엇이냐? 우리 신고 선수의 경우에는 비정규직 스카우트, 드래프트 요거는 이제 정규직 스카우트입니다. 연례 행사로다가 잘하는 선수들 데리고 가는 건데 요게 또 시스템도 자주 바뀌고 후반에 지명되는 선수들은 신고 선수처럼 밀리기도 하지만 우리의 신광호 학생은 그런 상황을 염두에 두지 않은 듯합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존나게 짱센 상태라는 거지요. 자매품으로 흑염룡이 있습니다. 저런.
신고로 가서 열심히 하면 되지 임마.
그래 임마.
이것도 쉽게 찾아오는 거 아니다 너.
계약금 받고 당당하게 프로 가고 싶어요.
얼씨구.
그래야 기회도 더 있잖아요.
에? 이런 그가 참으로 안타까워 보였던 참 스승님의 말씀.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저 원래 후회 같은 거 안 하는데요.
야, 아주 말하는 싹퉁바가지가 노릇노릇한. 저런. 어쨌든 2021년 6월 1일 기준 정규리그 순위 2위에 빛나는 팀을 팽하고 당장이라도 모든 걸 씹어드실 것 같았던 이 친구는
저 원래 후회 같은 거 안 하는데요. 뭐? 원래 후회 같은 거 안 하는데요.
광탈합니다. 아이고 저런. 순식간에 치유된 정신상태로 코치님께 찾아간 우리의 신광호 학생.
감독님, 저 그때 KT는
그 얘기는 저번에 다 끝난 거고
솔직히 누가 드래프트 코앞에 두고 신고 결정을 해요.
네가 선택한 거잖아.
제가 원하는 건 그냥 야구만 계속 할 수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 새끼야, 말을 들으라고, 말을 들으라고. 너 성태가 성대 가기로 한 거 아니야?
그게 될 리가 있나. 결국 그에게 남은 길은 대학 진학뿐.
넌 후회 같은 거 안 한다며.
제 꿈이었단 말이에요. 저도 대학 갈래요. 야구부 졸업하고 다시 도전할래요.
그러나 집안 형편이 그리 좋지 않았던 광호는 당장 큰 돈이 필요한 상황에 놓이게 되고,
왜 그러고 있어?
야구 계속 하고 싶어. 계속 하고 싶다고. 아, 대학 가는데 돈 필요해. 실력만 가지고 안 된다고.
뭐라고?
여기 정리하고 나면 남는 돈 없어? 어차피 여기 팔려고 한 거 아니야?
나가, 이 새끼야.
나 초등학교 들어갈 때 기억나? 그때 나 왜 데려갔어? 가만히 있는 애 야구장 왜 데려갔냐고! 그때 둘이 뭐라 그랬는 줄 알아? 나보고 야구했으면 좋겠다며! 나 야구 잘했어! 못한 거 아니야! 존나 잘했단 말이야!
그렇게 불법 휘발유를 팔아넘기는 일을 시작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왔냐? 에이, 철아. 사장님, 그때 말씀드렸던 제 친구.
너도 야구한다며.
네?
그럼 알바 나온 거야?
그치?
너무 자주 나오진 마. 아니, 힘들어, 보기보다. 그것까지 여기 부으면 돼.
야, 근데 이래도 괜찮냐?
몰라.
이러다 사고 한번 크게 터질걸. 뭐 그전에도 신고 한 방이면 끝이고.
당연하게도 턱없이 부족한 돈과 촉박한 시간. 연이은 시험에서의 부진으로 궁지에 몰린 주인공은 결국
야, 사장이 너한테 뭐 족같이 했어? 아, 뭐 문제 있었어? 아, 안 돼. 뭔 개소리야. 야, 갑자기 거기 왜 털어?
나 돈 필요해. 들어갈 수 있게 키 하나만 빼돌려줘.
5만 원. 기적적으로 돈뭉치를 빼돌린 광호. 모든 일은 그렇게 마무리되는가 싶었는데 그 순간 눈앞에서 폭발해버린 의문의 차량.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내달렸던 주인공의 운명은 더더욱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과연 우리의 흑염룡 신광호 학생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 대학 진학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대로 사건에 휘말려 더 깊고 어두운 뒷세계로 추락하게 될까요? 전주국제영화제 무려 3관왕에 빛나는 화제작
너 드래프트 자신 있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너 이렇게 네 맘대로 할 거면은 나가 이 새끼야. 나가서 너 혼자 야구해.
뭐, 그깟 돈 좀 있다고 네가 나보다 잘난 거 같냐?
너 진짜 대학 가고 싶어.
쟤 운이 없단 말이야.
영화 낫아웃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용어 정리 한 번만 더 하고 가실게요. 영화의 제목인 낫아웃, 이 낫아웃이 무엇이냐? 기본적으로 요 야구는 총 3번의 스트라이크가 있습니다. 대충 타자가 공을 못 치면 스트라이크예요. 한 번 놓치면 원 스트라이크, 두 번 놓치면 투 스트라이크, 세 번 놓치면 쓰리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입니다. 자, 그런데 투 스트라이크 상태에서 우리 월클 타자 친구가 또 공을 놓쳐버렸네. 공이 쑥 넘어가서 포수가 잡아야 되는데 이 포수가 공을 또 못 잡았다. 그래서 이게 또르르 굴러가 버렸다. 이걸 낫아웃이라고 합니다. 공을 놓친 타자에게는 당장 1루로 뛰어볼 수 있는 찬스가 생긴 것이지요. 계속되는 실책 끝에 오는 마지막 기회. 어쩌면 이 영화의 내용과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 볼 수 있겠네요. 야, 나 좀 야구 전문가 같았다. 아님 말고요.
저런.
22회 전주국제영화제 배우상, CGV 아트하우스 창작지원상, 그리고 왓챠가 주목한 장편. 무려 전주국제영화제 3관왕 상이 3개! 완마 상은 그냥 받는 게 아니지.
저런.
뭐 하자는 거야?
피땀 눈물에 절여진 냉혹한 프로의 세계, 그리고 그 속으로 어떻게든 뛰어들고 싶어하는 더 잔인한 지망생들의 이야기를 너무나도 현실적이고 담백하게 그려낸 작품이었는데요.
일부러 저정역인지 몰라?
특히 생활고로 인해 어쩔 수 없이 불법적인 일에 흘러들어가면서 겉으로는 강해 보이나 아직은 어린 주인공이 느끼는 절박함과 불안감을 신광호 역의 배우 정재광이 너무나 사실적으로 연기하면서 극의 몰입감을 더했습니다.
맨날 이걸 야구만 틀어놨잖아. 그러니까 이번 한 번만 도와달라고.
이정곤 감독이 메가폰을 잡고 정재광, 정승길, 김희창 등의 실력파 배우들이 나선 이번 영화 낫아웃은 지금 바로 극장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화 낫아웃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질병의 여파가 사그라들면서 서서히 그 생기를 되찾아가고 있는 극장가. 지금 바로 마스크 꾹 눌러 쓰시고 이번엔 이 솔찬이 옹골찬 독립영화를 한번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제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 두클립 양태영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아, 이건 뭐라고? 이건 광고다. 아, 유료 광고다. 야, 돈을 받았다. 아, 감사합니다. 야, 예. 신난다. 광고다. 사랑해요 광고주. 까라면 까야주. 뭐든지 하십시오 주문을. 이 영화 개쩔고 나는 볼 거야 극장에서 열대 번을. 광고비보다 팝콘값이 더 나오겠네.